오늘 말씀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화 있을진저 눈먼 인도자여, 너희가 말하되 누구든지 성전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어리석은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 크냐? 그 금이냐? 그 금을 거룩하게 하는 성전이냐? 너희가 또 이르되 누구든지 제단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그 위에 있는 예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 크냐? 그 예물이냐? 그 예물을 거룩하게 하는 제단이냐? 그러므로 제단으로 맹세하는 자는 제단과 그 위에 있는 모든 것으로 맹세하며, 또 성전으로 맹세하는 자는 성전과 그 안에 계신 이로 맹세하며, 또 하늘로 맹세하는 자는 하나님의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로 맹세함이니라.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건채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맹인된 인도자여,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낙타는 삼키는도다. 아멘. 자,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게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일곱 가지 화에 대해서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거고, 우리 지난주에 첫 번째 화와 두 번째 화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하셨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강조했던 게 뭐냐면, 예수님께서 그들을 향하여 화가 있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지만, 그 화가 있다는 얘기는 어떤 저주를 하는 그런 게 아니다. 아니고 일종의 경고의 메시지다. 그래서 그들에게 그들이 잘못하고 있는 어떤 신앙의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그 모습대로 간다면 잘못될 것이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주의해라. 그런 의미였습니다. 이것은 그 당시에 그 사람들을 향한 내용이기도 하지만 또 오늘 우리도 그게 너무나 빠지기 쉬운 그런 신앙의 함정들, 우리가 자칫 너무 열심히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 한쪽으로만 치우쳐질 수 있는, 또 그리고 성경의 문자에 매이다 보면 오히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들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그런 오류에 우리도 빠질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 조-, 조심하고 주의해서 그렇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좋은 신앙생활을 잘 하도록 그렇게 하시는 그런 경고의 뜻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그러시면서 그 일곱 가지로 말씀하시는 거죠. 그 우리가 전번에 제가 왔을 때 첫 번째와 두 번째를 말씀드렸고, 오늘은 세 번째와 네 번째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리고 오늘은 예수님께서 이번 주 금요일이면 십자가에 돌아가시는 날이고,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이제 곧 얼마 남지 않았죠. 이 화요일 날 예수님은 자기 제자들에게 아주 많은 내용들을 말씀하십니다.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경고 메시지도 하시고, 이게 다 끝나고 나면 자기 제자들을 향하여 또 아주 다섯 번째 큰 가르침을 계속하십니다.
자, 우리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들을 탁 요약하면 이렇게 크게는 일곱 가지지만 크게 나누면 한 네 가지 정도로 나눌 수 있다. 오늘 말씀하시는 세 번째의 중요한 경고, 네 번째 중요한 경고는 뭐냐면 그 내용상으로 보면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어떤 사소한 일보다는 그 성경이 말하고 있는 중요한 원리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하신 걸 보면 중요한 것들이 있고 덜 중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아주 중요한 큰 원칙은 쉽게 쉽게 무시하면서 작은 것들에 목숨을 거는, 작은 것들에 매이는 그런 행동을 하기가 너무나 쉽다. 예수님 당시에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그런 행동을 했고 오늘 우리도 그런 오류에 빠질 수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말씀 들으면서 자신의 삶을 한번 돌아보는 것입니다. 나는 혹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오류에 빠지는 게 없는지 한번 생각해 보는 게 우리에게 주는 중요한 교훈입니다. 그러면 사소한 것은 무엇이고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그걸 잘 알아야 되겠죠. 네, 그런 차원에서 우리가 이 말씀을 잘 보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 당시 사람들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은 예수님이 그들을 향하여 눈먼 인도자, 어리석은 맹인들, 눈은 뜨고 있지만 영적인 눈은 감겨져 있는 것입니다. 자기들 나름대로는 신앙을 향하여 나는 잘 믿고 있다, 눈이 활짝 열렸다 그렇게 말하지만 정작 그들은 눈이 감겨져 있는, 그러면서 자기들만 그런 게 아니라 남들에게도 그렇게 가르쳐서 잘못 가, 잘못 가도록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여기서 눈먼 인도자 그렇게 부릅니다. 근데 그러면서 사소한 건 잘 지킨다. 근데 핵심은 다 어기고 있다. 그런 뜻입니다. 그 오늘 예를 드는 게 뭐냐면 성전의 금, 성전 있죠. 성전이 있는데 그 성전이 있고 그 성전을 장식하는 금이 있습니다. 그 구약에 보면 하나님은 성전을 지을 때 그 성전들을 금으로 잘 장식하도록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성전의 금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전 그 자체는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고 성전의 정신을 무시하고 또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는 제단이 있죠. 그런데 그 제단에 대해서는 그들이 그 제단의 원래의 정신을 무시하면서 제단에 올라가 있는 제물에 대해서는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한다. 또 그리고 네 번째 경고는 십일조를 말씀하시면서 십일조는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한다. 잘 바친다. 근데 정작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정의, 긍휼, 믿음 이런 것들은 우습게 생각한다. 그런 오류를 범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들 삶에도 상당히 반영할 부분들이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그 예로서 사소한 거는 잘 지키고 중요한 건 버린다 라는 말씀을 하시면서 그거에 대한 예를 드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나오는 이 얘기들이 모든 것이 아니고 예수님은 지금 그 가르침에 있어서 가르침을 잘 이해하기 위한 예시를 듭니다. 두 가지 예시를 드는데요. 첫 번째 예시는 맹세입니다. 두 번째 예시는 십일조죠. 그렇게 하시는 건데 첫 번째 맹세를 보면 그들에게 말하기를 너희들이 작은 맹세는 지키고 큰 맹세를 버리는 경우가 많다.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리새인들은 자신들 유리하도록 그렇게 성경을 왜곡해서 해석하고 그렇게 자기도 그렇게 하고 남들에게도 그렇게 가르치는 그런 어리석음을 많이 범했습니다. 자, 예수님 말씀에 따르면 어떤 사람이 성전을 걸고 맹세하면 안 지켜도 된다. 근데 그 성전을 장식하고 있는 금으로 맹세하면 지켜야 한다. 그렇게 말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게 이해가 되세요? 내가 성전을 걸고 맹세하기를, 내가 이제 성전을 걸고 맹세하는데 내가 이걸 할 거야. 그랬으면 그것은 약속은 뭐 안 지켜도 그만이다. 근데 내가 성전에 장식되어 있는 금을 가지고 맹세하면 그건 지켜야 한다. 잘 이해가 안 되시죠? 두 번째가 좀 더 쉽습니다. 어떤 사람이 맹세하기를 제단을 걸고 맹세하면 안 지켜도 된다. 근데 제단에 올라가 있는 제물, 예물, 그걸 가지고 맹세하면 지켜야 한다. 어떤 생각이 드세요? 첫 번째 것은 좀 추상적입니다. 성전, 제단, 그걸 걸고 맹세하는 게 뭐지? 그 두 번째 맹세는 제단에 붙어있는 금, 제단 위에 올라가 있는, 아, 성전에 붙어있는 금, 그리고 제단 위에 올라가 있는 예물로 맹세하는 것은 지켜야 한다. 쉬운 예를 들면 이런 것입니다. 우리가 제단 위에 어떤 내가 예물을 바치겠다. 내가 소 한 마리를 바치겠다. 그렇게 했다면 제단 위에 그 예물을 바치겠다는 약속은 반드시 지켜라. 근데 그 제단이 의미하는 바는 뭐죠? 제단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화해이고 용서이고 사랑이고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있는 화해, 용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서 제단 위에서 바치는 예물은 내가 소 한 마리 바치겠다 약속했다면 그 약속은 지켜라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게 우리가 이해하기 좀 쉬운 거죠. 요즘 좀 말로 하면, 좀 신랄하게 표현하면 교회에서 여러분 건축헌금을 위하여 천만 원 바치기로 약속하셨죠? 반드시 지키세요. 그렇게 말하는 것인데, 근데 여러분 밖에 나가 사회에서 다른 사람들과 약속은 뭐 지키든 말든 알아서 하십시오. 그렇게 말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조금 이해가 되세요? 그래서 바리새인들은 자기들이 유리하도록 그리고 종교적 활동에 묶어서 거기서 약속한 것들은 성전에 내가 금에 대해서 밖에 보이는 그런 것들에 관하여 뭔가 약속한 것들은 반드시 지켜라. 그렇게 말하지만 정작 그 성전이 말하고 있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들, 또 제단이 말하고 있는 하나님과의 화해, 용서, 희생 이런 것들은 우습게 생각하는, 좀 추상적이기 때문에 안 지켜도 별 표시가 안 나는 그런 것들로 그 사람도 그렇게 해석을 했고 자기들도 그렇게 행동을 했고 또 사람들에게도 그렇게 가르쳤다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의 말씀은 뭐냐면 맹세라는 것은 그것이 중요한 것이든 성전을 걸고 맹세했던, 성전의 금을 가지고 맹세했던 맹세는 다 지켜야 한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러한 예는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오 장에서 산상수훈하실 때 맹세에 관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뭐냐면 너희들이 들은 바 헛맹세하지 말고 맹세한 것은 지키라 그렇게 말했지만 나는 너희들에게 말하는데 맹세하지 마, 아예. 아예 맹세하지 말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왜 그러냐면 너희들이 맹세를 하면 그것을 지키고 맹세 안 한 것은 지키지 않아도 된다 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맹세를 했던, 맹세 안 하고 그냥 말로 했던 내가 모든 것들은 다 나는 지켜야 되는 것이다. 내가 맹세한 것과 맹세 안 하고 말한 것들에 대해서 차별을 하면 안 된다는 뜻입니다. 그 예수님께서 도무지 맹세하지 말라라고 했다고 해서 절대로 맹세라는 그 자체를 하면 안 된다 그런 말이 아닙니다. 내가 맹세를 했던 안 했던 너희 말은 항상 지켜야 한다. 그래서 밑에 보시면 옳다 옳다 아니다 아니다, 즉 yes no를 말하는데 내가 yes no를 말했다면 그것이 설령 맹세가 아니었다 할지라도 지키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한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보면 말에 대한 신뢰를 가져라. 여러분들이 말을 하면 남들이 볼 때 아, 저 사람 저 말에 맹세를 했네? 그럼 지키겠구나. 그러니까 저 사람은 맹세를 안 하고 그냥 한 말이네? 저 말을 안 지킬 수 있겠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되지 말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 좀 반성되는 게 있으세요? 내가 뭐 점심 한 그릇 먹자 지나가는 말을 했는데 잘 지키십니까? 내가 남에게 돈을 빌린 경우가 있으면 잘 갚으십니까? 날짜대로. 내가 작은 약속 하나도 우리 아이들과도 모든 것에 있어서 내가 약속을 맹세를 하든 안 하든 내 한 말들은 잘 지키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맹세 그 자체를 예수님께서 지금 부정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도 맹세를 하십니다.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한테 축복의 말씀을 하시면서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한다. 예수님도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런 말들은 다 강조법이고 일종의 맹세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맹세가 많이 등장합니다. 우리가 이 말씀도 도무지 맹세하지 말라고 해서 절대로 맹세하면 안 되겠다 그렇게 생각할 필요는 없고, 이 말의 취지가, 취지가 어떤 말을 하든지 간에 그 약속을 잘 지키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한다. 그렇게 우리가 해설하는 게 맞습니다. 두 번째는 십일조죠. 십일조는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이죠. 그리고 아주 구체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일조를 무시한다 그런 의미가 아니라 십일조보다 더 중요한 것, 정의, 인자, 신실함 그런 것입니다. 구약에 보면 미가서 선지자뿐만 아니라 많은 선지자들이 이걸 많이 강조했습니다. 특히 우리 미가서 육 장에 보면 하나님은 너가 천천의 숫양, 천만 마리의 수양을 바치고 만만, 수만 마리의 기름을 바쳐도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다. 설령 너가 너의 자식을, 맏아들을 내게 바친다고 해서 내가 그걸 기뻐할 것 같으냐? 절대 그렇지 않다. 오히려 여호와께서 구하시는 것은 너희 삶 가운데 정의를 행하고 인자를 사랑한다는 얘기는 인자는 인자를 좋아한다는 뜻입니다. 즉 인자, 남들에게 인자를 베푸는 것, 그걸 좋아하는 사람. 또 그리고 겸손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을 하나님은 훨씬 더 기뻐하신다. 이것은 예수님이 신약에 와서 하시는 얘기가 아니라 구약 때부터 원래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강조해 오시던 것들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일조를 잘 바치는 것보다도 하나님이 더 기뻐하시는 것은 나의 평상의 삶 가운데 여러분들이 하나금융 내에서 내가 일하면서 내가 다른 사람과 약속을 지키고 내가 나의 최선을 다하고 남들에게 뭔가 봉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내가 일을 하고 내 가정에서 친구들과 관계 속에서 그런 걸 잘하는 걸 하나님이 훨씬 더 기뻐한다. 우리가 빠지기 쉬운 함정은 신앙생활이라는 것을 교회 생활에 한정시키고 세상 생활과 이원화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이 말하고 있는 바는 이원화는 절대 안 된다. 너의 모든 삶 가운데 너는 그런 기독교의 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더 중요한 것이다. 이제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시면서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마지막에 보면 의미심장한 말씀을 덧붙입니다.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마라. 다시 말하면 사소한 것, 십일조 이런 것들을 전혀 의미가 없다, 그렇게 말하는 게 아니다. 그 뜻입니다. 사람들은 한쪽을 강조하면 한쪽도 쉽게 버려버리죠. 그런 오류를 범하지 말라. 그러면서 사소한 것 지키는 것도 의미가 있다. 왜냐하면 사소한 걸 잘 지키는 사람이 큰 것도 잘 지킨다. 그런 의미죠. 나는 큰 것만 지킬 거야. 사소한 거 안 지킬 거야. 그것도 안 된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내가 사소한 걸 지킬 때는 큰 거를 지키기 위한 원칙 하에서 큰 걸 내가 잘 지킨다는 전제 하에서 사소한 걸 지키는 것이 의미가 있지, 사소한 걸 지키다가 큰 것을 무시하는 그런 오류를 범하면 안 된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정의를 행하고 그런 걸 잘하면서 그 위에서 십일조를 바치는 게 의미가 있다. 큰 걸 무시하고 십일조를만 바치면 안 된다. 또 반대로 나는 큰 것만 지킬 거기 때문에 헌금이나 교회 봉사나 다 무시한다. 그것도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큰 원칙을 지키면서 작은 걸 잘 지키는 것. 이것은 우리가 인간관계를 생각하면 너무나 쉽습니다. 내가 내 가족을 사랑한다. 그 대원칙을 잘 지켜야죠. 그런데 그것을 무시하고 작은 거에 집착하는 것, 생일날 겨우 선물 하나 하는 것, 그런 걸로 모든 사랑을 대변할 수 없다. 근데 내가 가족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생일날 모르고 지나간다. 그것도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대원칙은 내가 가족을 사랑한다라는 대원칙을 내가 잘 지키면서 그 바탕 위에서 생일날 선물하는 것, 이 두 개가 이루어질 때 그것이 완벽한 가족 사랑이 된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작은 것들을 무시하는 그런 행동하지 말고 더 중요한 걸 잘 지킨다는 전제하에서 작은 것도 지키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한다. 그 뜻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보면 하루살이와 낙타에 대한 얘기를 하십니다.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낙타는 삼킨다. 이 비유는 지금 우리가 보면 좀 생소한 비유죠. 근데 이 말은 그 당시에 예수님 당시에 사람들이 많이 썼던 유머입니다. 왜냐하면 그, 그 당시에 예수님 당시에 썼던 언어가 뭐냐면 아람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아람어라는 것은 이스라엘어 히브리어와 유사합니다. 유사한데 통상 사람들이 생활 가운데서 많이 쓰는 용어가 아람어고 예수님도 아람어로 많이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뭐 그런 언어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달리다굼 이런 용어들이 다 아람어입니다. 그 아람어에 보면 하루살이는 다, 단어가 갈마라는 단어고 낙타라는 단어는 감라라는 단어입니다. 두 개 비슷하죠. 이 두 개의 비슷한 단어를 가지고 그, 사, 그 당시 사람들이 언어 유희를 한 거죠. 일종 유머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갈마는 걸어내고 감라는 삼키고 이렇게 말하는데 그 두 개는 또 크기가 엄청 크죠. 하나는 작은 곤충이고 엄청 큰 낙타입니다. 그 성경에 보면 하루살이 곤충이든 낙타든 간에 둘 다 먹지 못하는 음식입니다. 밑에 보시면 레위기에 보면 낙타도 먹을 수 없다. 또 그리고 곤충도 너희들이 먹을 수 없다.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면 둘 다 먹을 수 없습니다. 그 사람들은 작은 것들은 다 걸러내고 큰 거는 꿀꺽 삼켜버린다. 삼킨다는 얘기는 뭐냐면 자기 마음대로 자기 좋게끔 해석을 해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의 큰 정신을 훼손시키는 그런 행동을 한다라는 것이 그 당시에 예수님 당시에 사람들이 그런 비유를 들 때 썼던 유머인데 예수님이 그 용어를 가지고 설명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는 저 용어를 예수님이 만들어낸 것 같지만 그런 게 아니라 예수님은 그 당시에 쓰던 사람들의 말들을 가지고 와서 영적인 진리를 설명하십니다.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그런 말들은 되게 많습니다. 요즘 우리식으로 말하면 우리가 요즘 사람들이 많이 쓰고 있는 현대어들, 요즘 많이 쓰는 유머들 있죠. 그런 용어를 가지고 와서 성경의 진리를 설명하는 것은 굉장히 지혜로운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아이들 잘 알아듣지 못하는 옛날 말 가지고 와서 성경을 가르치기보다는 그 정신을 잘 살려서 요즘 아이들이 쓰는 용어들, 그런 걸로 이렇게 바꿔서 그런 용어로 설명하면 굉장히 효과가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지금 그런 지혜를 발휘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말씀은 너희들이 하루살이는 잘 걸어낸다. 작은 것들은 잘 지킨다. 정작 큰 거 중요한 것들은 너희들이 꿀꺽 삼켜버린다. 그렇게 말합니다. 이거에 대한 예가 또 하나 있죠. 예수님이 십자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날이 언제다? 못 박히신 날이 유월절이죠. 유월절이고 유대인들은 유월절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했죠. 유월절을 잘 지키고자 했습니다. 그러면서 성경에 보면 유월절을 잘 지키기 위해서 모든 주변 상황과 자기 자신을 정결하게 해야 된다. 그렇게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유월절 날 그 음식을 잘 먹기 위해서는 자기들을 정결하게 하기 위해서는 이방인과 어울리지 않습니다. 또 이방인의 집에도 그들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런데 막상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기 위해서 그들은 예수님을 끌고 어디로 가죠? 빌라도의 총독 집으로 갑니다. 가서 예수님을 고발하죠. 그러면서 그들은 유월절 음식 먹는 게 방해가 될까봐 빌라도의 관저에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내가 곧 유월절인데, 내가 곧 유월절 음식을 먹어야 되는데, 내가 이방인 빌라도의 집에 들어가서는 하나님 말씀하신 바 내가 유월절 음식을 거룩하게 먹을 수 없다. 그 생각을 하고 이, 이 빌라도의 집에는 안 들어갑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진정한 유월절 정신이 무엇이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바 또 세례 요한이 증언한 바 진정한 유월절 양인 예수님에 대해서는 깊이 생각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는 것입니다. 정작 유월절 양은 자기들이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고 받아들이지 않고, 그러나 그 유월절 음식을 먹기 위한 작은 규정들은 잘 지킨다는 뜻입니다. 이게 그들이 했던 오류죠. 이게 바로 하루살이는 잘 걸러내고 낙타는 삼켜버리는 그런 것에 관한 예입니다. 자, 이게 오늘 예수님 하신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 들으시면서 나는 전혀 여기에 거리낌이 없다. 아마 그런 분들은 없겠죠. 우리 누구나 다 그런 오류에 빠질 수 있습니다. 내가 하는 행동 중에서, 내가 하는 신앙생활 가운데서 저와 비슷한 오류를 내가 저지르고 있는 게 뭐가 없겠는가를 반성해 보는 마음을 갖는다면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가 잘 듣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정리할 수 있죠. 내가 정말 기독교가 말하는 원리가 무엇인가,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는 참 올바른 신앙의 삶은 무엇인가를 생각하면서 그 바탕 위에서 나의 작은 행동들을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입니다. 이 두 개를 잘 지킨다는 범위 속에서, 이 원칙 위에서 내가 뭔가 봉사도 하고 예배도 드리고 십일조도 하고 선교도 하고 그런 게 다 이루어져야지, 혹시 내가 밖에 보이는 사람들 눈에 쉽게 떠있는 그 행동들을 잘 지키기 위해 하다 보니 정작 중요한 이웃 사랑을 내가 무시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에서도 그런 일이 발생하죠. 이러한 것들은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에서 너무나 잘 나타납니다. 예수님이 선한 사마리아인 비유를 하면서 굳이 왜 제사장, 레위인, 사마리아인 이렇게 비교를 하겠습니까? 제사장과 레위인은 하나님을 정말 잘 섬기는 종교인들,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은 다 강도를 만난 그 사람을 피하여 지나가고 피하여 지나간다. 반복되는 말이죠. 그들은 그들을 외면해버린다. 그러나 정작 사람들이 싫어하고 하나님을 잘 안 믿는다고 하는 그 사마리아 사람은 그를 돌본다. 그를 불쌍히 여긴다. 누가 진정한 이웃이며 누가 진정하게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런 사람이냐. 이게 선한 사마리아의 비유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 제사장과 레위인이 다 쓸모가 없다 그 뜻이 아니라 극단적인 두 개의 예를 가지고 원리를 말씀하시는 거죠. 우리도 이런 것들을 보면서 우리도 저런 데 빠질 수 있다. 내가 제사장이고 내가 레위인이고 내가 아주 성경을 잘 믿고 잘 이해하고 열심히 교회 봉사하고 그런 사람이지만 정작 내가 은행에서, 내 부서에서, 내가 다니는 사회 조직 내에서 내가 정말 나의 도움을 필요한 사람들 내가 외면하고 있지 않는지. 한 가지 중요한 예를 들면요. 이 모임에 예배를 오기 위해서 내가 바쁩니다. 그런데 어떤 지점에서 다른 부서에서 나에게 급한 요청 전화가 왔습니다. 뭘 해야 되는 거죠? 나는 그 전화를 무시하고 이 예배에 와야 되는 것입니까? 아니면 나는 그 전화를 받아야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전화를 받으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다들 그렇게 하고 계시죠? 계실 텐데 이런 갈등은 우리가 살면서 많이 느끼는 것입니다. 많이 부닥치는 것입니다. 제사장과 레위인은 어쩌면 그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시간이 바빴을 수도 있습니다. 내가 지금 저 사람 돌보다가는 내가 교회 예배 늦을 수가 있다. 저도 반성 많이 하거든요. 교회 제가 예배 설교하러 가야 된다. 시간이 빠듯합니다. 중간에 누가 나의 도움을 요청합니다. 나는 그 사람에게 도움을 주면서 나의 설교 약속을 내가 놓칠 수 있습니다. 뭘 해야 되는 거죠? 그런 갈등이 많이 느낄 수 있는데 그럴 때 우리는 그 상황에 따라서 다 다르겠지만 그런 상황을 내가 상정해보고 어떻게 행동하는 것이 하나님이 진정 기뻐하시는 삶의 모습인가라는 것들을 내가 깊이 생각해보는 것. 오늘 무엇이 더 하나님이 본질적으로 우리들에게 원하시는가, 그런 것들을 생각해보는 것. 이런 것들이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하신 말씀의 주된 내용들이고 그 취지입니다. 우리에게 경고하시는 거죠. 그런 오류에 빠지지 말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삶을 살도록 노력해라. 실패하기도 하겠지만 다시 한번 더 생각하고 도전해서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 되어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고요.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우리가 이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정말 좋겠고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네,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정말 우리들 가슴 가운데 많은 울림을 주시는 중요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말씀의 취지를 잘 이해하고 나의 모든 삶 가운데 진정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그러한 것들을 실천해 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